반갑습니다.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올려주시면 제가 무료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 부분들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좀 더 구체적인 답변을 얻고 싶으시면 주변에 계시는 행정사님이나 법무사님 또는 변호사님께 찾아가서 들어보시는 게 더 정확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김광일님, 2006년도 일인데요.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신 것 같은데요. 네. 그래, 김광일님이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 파출소 가서 호흡 측정한 시간은 30분. 호흡 측정 결과 이제 훈방이 나왔다. 위드마크 공식으로 면허정지 처분. 아, 훈방이 나왔는데 이제 위드마크를 적용을 했군요. 제가 궁금한 거는 그 당시 만약 채혈 측정을 하고 다시 훈방 수치가 나오면 어떻게 되는가요? 채혈이 인정이 되니까 호흡 측정기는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채혈이 인정이 되면 호흡은 뭐가 나왔든 무시가 되는 겁니다. 호흡 측정, 채혈 측정, 위드마크 공식 이걸 다 하는 경우 어떤 걸 처벌? 채혈이요, 채혈. 채혈로 측정이 됩니다. 채혈로. 네. 그러니까 호흡 측정을 해도 위드마크 공식을 적용을 한다 해도 채혈이 우선이에요. 특별하게 뭐 채혈이 뭐 오염이 됐다든지 뭐 그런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채혈이 우선이 됩니다. 무조건 채혈 우선이에요. 네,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는 항상 카페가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네이버에 모두다행정사로 검색하시고 카페 게시판에 질문글을 올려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다행정사입니다.